지난해 12월 강릉에서 발생한 급발진 의심 사고로 12살 손자를 잃고 본인도 크게 다친 60대 할머니가 석 달여 만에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당시 브레이크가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고 진술했는데요. 가족과 변호인은 애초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 자체가 잘못됐다며 누명 씌우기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지난해 12월 강원도 강릉에서 발생한 급발진 의심 사고. 뒷좌석에 탄 12살 손자가 숨졌고 운전자인 숨진 손자의 할머니도 크게 다쳤습니다. 이 사고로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된 할머니가 사고 석 달여 만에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이 할머니는 경찰 조사에서 당시 차량 브레이크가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기어를 중립으로 바꿔 멈추려고 했지만 이마저 작동하지 않았다고 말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N으로 하려고 했는데 N으로 안 들어갔다는 거죠. 변속 레버가. 그래서 이게 안 돼 그러시고 차는 더 빨라지고.
변호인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전자제어장치의 소프트웨어 결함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다며 부실 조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사고로 아들을 잃은 아버지는 어머니까지 범죄자로 만들 수는 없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죄가 없음을 저희는 확신하고요. 어머니가 앞으로 평생 안고 가셔야 될 그 죄책감을 오늘 이 조사 이후로 좀 덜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은 할머니에 대한 7천여 명의 탄원서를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강원도의회와 강릉시의회도 급발진 의심 사고의 입증 책임을 재조사가 하도록 하는 제도 개선 촉구 건의안을 잇따라 결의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조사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 결과 등을 토대로 수사해 사건을 조만간 검찰에 송치할 전망입니다. KBS 뉴스 정명구입니다.